깃털 필요 없나?
필요하죠.
배구선.
오케이, 그럼 깃털 하나 여분 챙겨두겠음.
오케이.
근데 말 그대로 그냥 배구선만, 에이, 부채만 껴도 다 필요 없어서.
하, 꼭 내가 해야 돼.
혜진이가 내게 시비를 거는군.
저는 이거 녹화 영상만 올려드리고 그냥 빠져보겠습니다.
뭐야.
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흑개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그런다.
나이스 코칭. 고마워요.
나태아님이 리다의 매력을 딱 알았으면 좋겠어요.
확실히 근데 제가 보기에도 리다가 확실히 그 찌빠가 좋아서 찌르고 빠지기.
솔로 할 때는 몇 번 해봤어요. 근데
아, 근데 리다 해보면 존나 재밌던데?
네, 손맛이 좋아요.
네, 맞아요. 타격감 좋더라고.
솔로 할 때 하긴 했는데 항상 성적이 막 썩.
방금도 저희 팀 한 명 강탈하고 2인, 2, 뭐지, 2명에서 스쿼드로 1등 했거든요.
일단 양공장 탈탈게요.
이거 리다일이 저 계속 싸운 거거든요?
오케이, 양궁장 지금 저 CC 켜놨습니다.
이거 혹시 타줄 수 있어요?
어디? Where?
연못, 연못.
연못 오케이, 연못 확인.
눕히긴 했거든? 눕히긴 했어.
연못으로, 다이린도 연못으로. 아, 이미 와버렸는데 다이린?
아니 이미 왔는데?
그러면 그냥 제가 빠질게요.
그냥 보통 마무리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초반에는. 우리 뭉쳐있는 거 아니면.
오케이. 아니, 그니까 이게 얘네 팀원 있을까봐 불렀던 건데 주위에 바로 없나 보네?
아하.
근데 쟨 몸깡으로 그러면 나한테 그렇게 막 들어오는 거야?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아, 뭐야.
나 시급했어.
이게 고무가?
눈 돌아가서 나 달리던데?
못 참지 아예.
염슬.
<laughs> 아, 원래 못 참아요. 리다 리다야?
못 참지.
<laughs>
어머, 여기 왜 왔어? 다이린 여기 왜 와?
아니 그냥 이쪽에 볼일 없음. 사실 그냥 쟁이님
일단 이걸로 하자.
오케이.
따라왔어요. 쟁이님 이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이제 좀 물건처럼 생겼네.
자, 그럼 양궁장에서
지금
아,
만납시다.
오케이, 저 양궁장 텔
위험해 보여서 아무도 안 올 것 같긴 하네.
와야지.
성가시네.
왔어요.
쓸만하지 않을까?
이파.
나하.
오케이, good! 나쁘지 않구만, 지금.
저 여기 종이몰.
나 얘 죽일까요 이제?
역시 슬프는 만들어야 한다니까.
오케이, 용도 만들고 바로 그쪽으로 갈게요.
아, 뭉쳤는데.
아, 깃털 부족하신 분 누구누구?
저는 괜찮아요.
오케이, 그러면 다이린한테 깃털.
리다, 예, 다이린 주면 돼. 뭐야, 혼자 이미 때려잡아놨는데?
문스 나왔다.
더 만들까 말까?
여기 깃털 하나 뿌렸음.
이거 미스일 갑옷을 만들까요? 아니면은 미스일 투구를 만들까요?
미셀 가빠가 사기를 했어요, 깨님이.
여기 안에선 술 마시면 안 되나 봐?
갑바가 훨씬 좋아요. 천자의 갑옷을 먼저 만들었으면은 투구를 만들어.
철판.
아직 만들진 않아갖고요.
안 만들었으면 갑바.
그거 묘지를 스킵하는 덕에
아, 이거 샤잔. 아니야, 아니야, 재홍아.
이런 건 또 처음 보는 걸지도?
미친 소리 하지 마. 혹시 협착제가 있나?
아, 못 챙겼다. 맞다.
아, 까비, 까비. 아, 없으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아, 까먹었다.
깨비.
빨리빨리 하려고 생각만 하니까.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끼고.
다음 판에 챙겨볼게.
근데 스테가 이게 워낙에 부족한 캐릭터다 보니까 파밍할 때는
신께서는 술 한 방울 안 내려주시면서 잔소리만 많단 말이지.
스테 좀 챙길게요.
화살 대충 피하면 되지 않을까?
아, 그냥 물 마실까? 아, 그리고 종이 필요하신
아니, 어차피 호텔 가면은 그거 스탯템 많이 만들 수 있을 거라 가죠?
어우, 이건 좀
호텔 바로 go.
호텔?
CC 먼저.
편하네.
오케이.
항상 시야가 우선.
쓸만하지 않을까?
호텔 느낌표?
오케이, 호텔 느낌표.
사람? 잡았다.
이미 저기면은 CCTV 켰을 가능성 큼.
그러게
우리 위치
오케이.
던지지 말라니까.
들켰음, 그러면.
나딘 이거 몰랐나 본데?
나딘, 나딘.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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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여기 넘어온 거 보니까?
아이, 오케이, 오케이, 에이.
아, 괜찮아, 괜찮아. 잡을 수 있어. 내가, 잠깐만.
스텔라다.
나이스 헤딩.
나딘 컷, 나딘 컷, 나딘 컷. 시셀라 먼저, 시셀라.
에, 제공도 대박 터졌어요.
<laughs>
쌍절고 스킨 조심.
이쪽이에요.
천천히.
아, 맞추는데 그거 자동으로 해놔야 되나?
잡을 수 있음? 나 일단 태아님 살림.
에, 쫓아냈어, 쫓아냈어, 쫓아냈어. 에, 살려요, 살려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궁 자동으로 해놓을게요.
리다 없고.
밑에 다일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일단 피 채우세요, 쟁이님.
<laughs> 화살 대충 피하면 되지 않을까?
스템, 스템.
리다이링 그냥 순방하러 떠났어요, 이제.
야!
풍어류이다.
스템. 이거 누구?
뭐야, 어디 갔어? <laughs> 아니, 뭐, 나 템이 아무것도 없는데? 뭐지? <laughs> 버그인가? 아니, 이분들 템 파밍 속도가
아, 이분들.
수제 가지고
인류야.
아,
있어?
맨날 항상 느낀 건데.
파밍이 어마무시하네, 여기.
날 관역 삼으면
끼질 못하겠어.
살벌하네.
맨날 사라져, 템이.
곤란한데.
이거 늑대.
이게 쿨링온. 오토바이 헬멧도 있음.
아, 오토바이 헬멧이라도 갖고 갈까?
더 만들까 말까?
운석, 운석. 이거 포스코어 만들자, 생각해서.
오케이, 포스코.
생나 이미 캐갔나?
역시 술김에 만들어야
잠깐만, 왜 꺼져있어, 저거.
캐갔어, 캐갔어. 저거 캐간 거야.
한다니까.
이런, 이씨.
뭐야, 제법 그럴듯한 건물이네?
이러면 숲 노리자. 지금 숲 가볼래?
오케이.
우리 약하지 않은데, 지금.
오케이, 오케이. 숲 생나 아직 열려있는 것 같은데?
다 무기 스택도 뚫렸고.
예, 저도
수업 안, 생각 안 되면은 뭐 그냥 그 뭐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거 하죠. 그 이름 뭐였지? 아, 나 왜 이렇게 이름을 까먹냐? 그게
제가 시야 뚫을게요.
오케이.
찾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귀찮게 했으니까
어, 텔 타는 건가?
CC는 한 명 켜줘요.
아닌가? 이거 그냥 멍 치는 건가?
예, 그냥 자궁임, 자궁.
사망했습니다.
모처럼 제대로 된 걸
뭔가 텔에서 들었구나.
오케이.
만들었네.
오.
생나 캐는 중. 포스코어로 그거 만들면 되겠다.
혹시 현대 남는 사람 있나?
모처럼 제대로 된 걸
붕대요?
붕대.
만들었네.
아, 저 지금 브레이커인데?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없는 듯?
아, 브레이서면 그냥 쓰세요.
이쪽입니다.
여기 생각.
뭐야, 제법 그럴듯한 건물이네?
그 운석 있다고 하지 않나요?
운석, 아니, 늑대 안 먹었어요?
저 챙긴 줄 알고 아까 보니까 없던데 그때?
어?
겹쳐져 있어갖고.
어? 그러면
아이고. 지금이면 시체 없어졌을 텐데.
일단 묘지 가서 그럼 늑대 한 번 더 잡자.
묘지?
저 그거 한번 눌러보니까 아무것도 없어갖고 그냥 뺐는데?
오케이.
겹쳐서 다른 시체 보셨나 보다. 그럼 차라리 그 묘지 얼음 캘 수 있어요? 저 glacial이라도 만들게.
묘지 얼음 있음.
좀처럼 제대로 된 걸 만들었네.
그러면 생명의 가루
최대한 감카 위주로 먼저 그 거시기 하면서 시야 밝히면서
제대로 된 걸 만들어버렸네.
그럼 쟁이님한테 줘서 그거 만년빙 그거 만들어주시면 돼요.
누가 만든 장치인지 몰라도 칭찬해줘야
네.
그래도 되고.
해.
만년빙에서 저 glacial 띄우면 될 것 같아.
아, 한숨 자고 갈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각했고 뭐야 여기 시체 하나 있네.
이런 게 잔뜩 있네.
번갈아서
뭐야 시체 둘? 여기? 아 셋인가?
시체 둘.
셋인데?
나갈 거면 어디로 나갈 건지 그 정해야 됨, 우리.
딱히 갖고 아 이거 쇠사슬 있다.
오케이.
그거 그 독약 만들 나중에 그거 뭐였다. 그 슈뢰딩거로 바꾸라고 하셨던가요?
여기 잠겨요 이제.
네,
슈뢰딩거.
이런 건 또 처음 보는 걸지도?
일단 나가죠.
라이
곰 같은 게 날 밟고 가는 건
제가 오일까지 챙겼어요.
늑대?
아니겠지.
아 잠깐만 쟤는
여기 앞에 와드 좀 혹시 먼저 박을 수 있나?
오케이 제가 말게요.
오라라, 이거 질 수 없겠는데?
이거 만년빙 저 주실래요?
오케이.
어,
가서 CC 밝히고 옴.
얼음 어디 있어요?
얼음 누구 없음?
집주인한테는 미안하지만
전 얼음 못 찾았어요.
그럼
오케이.
몇 장 얻어갈까나?
여기서 한 번 더 찾자. 여기 병원 얼음 있으니까 나올 수 있으니까.
버그인가? <laughs> 템이 계속 우리 있어졌다 없어졌다는데. 붕대 여기 있어요.
오케이, 붕대 나이스.
오케이. 일단 찾아보죠.
얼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없으면 그냥 제가 풍화를 만들어도 되긴 해요. 라이터 그냥 뜨거운 오일로 바꾸고 싶어서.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혜진.
혜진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얼음은 찾았어요?
못 찾음.
아니 찾았어요. 제가 찾았다고. 제가.
아, 오케이, 오케이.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싸울까요?
제대로 된 물건을 들고 싸운 지
어떡하실?
그 위치 들키신 것 같은데?
몇 년 만이지.
일단 달리는 중 저 그쪽으로. 원컵 났는데 저는?
와, 이거 모르는 척 한 거야?
집주인한테는 미안하지만 몇 장
아니 곡사 쐈잖아요 혜진이.
그러니까 곡사
얻어갈까나?
쏘셨구나.
근데 내 방향으로 안 쌌는데?
파도 소리가
아 그래요?
정말.
좋네.
나 그쪽으로 쏘는 걸로 봤는데? 버그인가?
아,
잠깐만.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난세 원래 영웅이 노래하는 법.
소리가 좋네.
허허, 데밋.
덤벼 이 자식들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 들어갔다가 그냥 아주 그냥 손쉽게 녹아버렸는데요.
아, 이거 질싸움 아닌데.
와.
마음 아프네.
이런 건 또 처음 보는 걸지도?
아! 아이 뭐야 이거 버그야?
아!
나쁘지 않다. 그래도 마지막 시체 거기다 둔 거 좋았어.
오케이.
제대로 된 걸 만들 시간이 없네.
글레이셔 안
아.
아니, 제가 리다가 너무 미숙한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익숙해지셔야 될 거예요.
익숙해져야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 그냥 판수로 박치기 해야지 뭐. 원래 익숙해지려면 판수 박치기 말고 어차피 점 상관없잖아요.
판수 박치기 하면 됨. 어려울 거 없음. 그냥 궁 받기.
상관없잖아.
위 포지셔닝 잘하기. 그거 말고 딱히 어려울 게 없음.
뭐 심화로 들어가면 이제 상대 딜 타이밍에 W 그거 빠른 타이밍 뭐 그런 거 있겠죠 아마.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침묵 걸기. 그리고 하나 더 필요한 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적당히 잘
방금도,
네.
고르면 귀찮은 일 없이.
아, 이거 CCTV를 확인을 안 했네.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
나도 이거 자꾸 까먹네.
아, 상대 CC?
그러니까 CCTV 열려 있었는지 알았으면은 의심이라도 했을 텐데.
그래서 제가 상대 보자마자 그거 곡사 날린 거 보자마자 위치 아는 것 같다고 콜하긴 했는데 안 들렸나 보다.
아, 나는 저 CCTV 쪽에 쏜 줄 알았음.
<laughs>
까비 까비. 아, 근데 저는 그거 CC 구분이 잘 안 가가지고 봐도
어우, 이건 좀 편하네.
대시, 대시.
그걸 모르겠네.
다들 열심히네.
어렵다.
저 팀도 게임 많이 하는 팀일 텐데? 사과잼 토스트 저기 팀.
아, 저기 고수예요?
류혜님
저분들도 엔같이 스쿼드 많이 하시는 분들일걸요?
술도 가지고 있어?
오케이. 그래, 빡세야네.
잘하시는
빡세야 재밌어. 빡세야지 연습도 되고 재미도 있고.
아, 한숨 자고 갈까?
류혜님은 이제 클베 때부터 같이 했던 분이고,
가자.
오래 하신 분들이구나.
사과잼 토스트님 모르고 뱅류님은 그래요.
어쩌면 비싼 술을 맛볼 수 있을지도.
사과잼님은 제가 잘 몰라요.
오케이.
네, 영상 깔끔하게 하나 뽑아드리겠습니다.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오케이.
이거 라그리아님한테 특훈이라도 받아야 되나?
새로운 술이 있는 곳으로 가보자.
<laughs> 또 리다 이렌의 아버지를 찾아가야 되나?
지붕 위에 올라가 자고 싶은데.
여기에 해버지가 있다면 그분은 리버지라.
아니
아, 리버지 있어요?
예.
왜 이리 끊기냐 프레임아.
감자라. 감자로도 술을 담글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이거 향냄새인가?
실화인가? 제발.
자, 1분 50초.
아무데나 앉아도 되려나?
시간 체크들 하시고.
일단은 성당으로 가고 있습니다.
가죽이 좀 늦게 떠서 파밍 속도가 좀 많이 <laughs> 지연되긴 했어요.
오케이.
어우, 좆될 뻔했네.
어디 술 숨겨놓은 데 없나?
가위는 챙겨야 되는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개위 지금
혜진, 그 지나가면서 가위 있으면 가위 하나만 챙겨주실래?
처음 보는 걸지도?
템, 오케이. 노력해봄.
오케이.
그리고 계란빵 없애야겠다.
종이, 아,
오케이, 이러면 가능함.
성가시네.
올가미도 없애도 되긴 해. 개위. 개위가, 오, 나딘이 있네?
번화가라면 술 정도는
학교 스타트하는 나딘인가?
가자.
넉넉하게 있을 줄 알았는데.
일단 양궁장 갈게요.
아, 한숨 자고 갈까?
오케이, 양궁장 저도 곧 도착. 개위 못 찾았음.
제압하겠어.
이거 왜 안 나오냐?
오케이.
야!
확인.
제압하겠어.
혹시 모르니까 여기 한 번 더 들림.
라이터 저 2개 있어요. 참고로.
슈반? 나왔다.
확인.
휴. 개위 CCTV 옆에 뿌려둠.
오케이. 저도 이제 템 다 구해서 텔 타러 가고 있거든요.
꿀이라도 있으면 술을 만들 텐데.
오케이, 나이스.
여기 종이 있다.
연못에 리다 있어. <gasps> 하트 벌써 탄스피리 저거 틴스피릿?
종이 있고.
<laughs>
마주치면 죽는데, 아 잠깐만, 저 제 앞에 시체 봤거든요?
더 이상은 귀찮아서 못 움직이겠어.
방금?
최대한 조심히, 안 죽는 선에서.
절로 돌아가서 텔 탈게요.
어디 술
좀
오케이,
숨겨놓은 데
걸리긴 하는데 시간.
오케이.
없나?
그냥 두 분이서라도 숙자 빠르게 템포 땡기셔도 되고, 제 거 템만 좀 봐주실래요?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승복 뭐 종이?
적당히 잘 고르면
오케이.
네, 종이는
귀찮은 일 없이 쉴
일단 안
발견했고.
수도 있겠어.
죽는 선에서 도착만 하면 됨.
오케이.
볼까?
좀 끔찍했어. 바로 내 눈앞에서 누가 누웠어 바로.
도망가면 안 돼.
<laughs> 공포영화인 줄 알았네.
코 죽여볼까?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아, 열리지도 않네. 상태가 없다 보니까. 제이님 이거부터.
저 차라리 절 온 김에 그 뭐야 감자 캐가서 나중에 그 감자 동산 없앨게요.
먼저 잡으세요. 오케이.
룬스톤 나왔네요.
룬스톤 나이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거 혹시 나태님 그 못 좀 많이 주셨어요?
이거 텔.
제압하겠어.
뭐시야, 여기 있어요. 요 안쪽에. 건물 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드리라. 여기 가위도 있음.
건물 안쪽에 종이하고 다 있어요.
오케이. 철판 필요하신 분이 있어요?
집주인한테는 미안하지만 몇 병
철판 안 필.
철판 필요한 분.
얻어갈까?
아, 저 필요해요.
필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어서
저가 필요해요.
거예요.
제가 필요하고 승복 여기 있어요.
이쪽으로 오실래요? 붕대 필요하신 분 있으면 붕대도 여기 하나 뿌려놨어요.
여기 못도 뿌려놨음. 오케이.
챙겨왔어.
대나무 옆에 못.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승복 보신 분 없어요?
네, 제가 주워놨어요.
저는 먼저 가서 CC 켜놓음.
확인. 철판 늑대도 나왔는데 제가 뿌린 거 드시면 돼요. 철판.
예, 승복.
확인.
한숨 자고 갈까?
나이스.
이제 챙겨.
종이 요 근처에 있었는데? 예, 뭐 또 버려놓으셨네요.
오케이.
종이 아까 여기 있었는데 어딨더라?
성가시네.
옷감 2개랑 얼음 2개 났음.
여기 있다. 나이스.
여기 좀 잠시 이거 스펠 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굉장히 무서움 지금. 빨리 오셈.
오케이, 빨리 가는 중.
나 밟고 가는 건 아니겠지.
오케이. 살았음. 생나는 안 털렸다.
더 이상은 귀찮아서 못
생나 안 털렸음.
오케이, 그러면
움직이겠어.
Glacial 하실?
Glacial 해도 되긴 한데 일단 캐놓고 각 좀 보죠. 어쨌든 포스코어 쪽이 더 좋으니까.
아, 포코각, 포코각.
저 옷감 일단 주실래?
오케이, 포코각, 오케이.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옷감 두 개면은 일단 기본 템 어느 정도 나와서.
얼음은 내가 들고 있을게요.
오케이.
잠깐만, 여기.
자,
오케이, 나 그러면 여기서 구할 수 있는 건 다 구했음. 혹시 필요하신 분 뭐?
오렌지,
저는 피아노 선?
피아노선, 오케이.
저 오렌지. 이게 스틸템이 없어갖고
오렌지? 아, 스탯템 좀 만들어서 달래요.
어우, 이건 좀 편하네.
여기 얼음 드셈. 여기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갖고 뭐 만들지?
오케이, 피아노선 먹었음.
저 오렌지 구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모래사장 사운드 난다. 이제 가자.
혜진 황금 필요 없어요? 여기 혜진.
잠깐, 해지.
저 노려보죠.
아, 얘 CC 열린 거 보고 뺀다. 나 이거 피아노선 먹고.
스타 너무
곰 같은 게 나
오케이.
템 조합 자체를 못하네.
이거 오렌지 드릴게요.
밟고 가는 건 아니겠지.
이거 스탯템 만드세요.
근데 다이린 스탯 안 들지 않나?
아니 근데
조심 조심.
아,
일단 피오라 디스킬 빠졌거든? 이거 제이님 일로 오시면서
아, 저 막았다.
다이린, 그거 먼저.
혜진 먼저, 혜진 먼저, 혜진 먼저.
혜진이 먼저, 혜진이 먼저.
저
혜진 컷.
나이스.
새 구역이
나
그 다음에
지정되었습니다.
밟고 가는 건 아니겠지.
다이린 빼고, 다이린 한번 빼고.
저 공포 걸려갖고 완전히 먹고 그 다음에 지금 Q 없어요. Q 없어서 못 빼요 방금 상황에서.
오케이. 이거 계속 쫓아가야 돼, 쫓아가야 돼.
아, 얘네 체력 회복할 시간 주면 안 되는데?
이거 다시 올 거임 하면은 로테이션 돌릴 텐데, 얘네.
에, 오는데, 아는데, 그냥 제가 그냥 깡으로 맞으면서 그냥 한 명 살릴게. 혜진 살릴게. 살렸어? 이러면 다이린 눕혔고.
오케이, 나이스.
곰 같은 게 나 밟고
내가 1대1 이기면 돼.
와, 잘했다, 이거.
가는 건 아니겠지.
판단 좋았다.
근데 창피오라 댐지 뭐야 이거?
내가 시야 밝혀줄게. 들어가지 와봐, 들어가지 와봐.
너무하면 아니고.
내가 부시 시야 밝혀줄게.
죽고 죽여버리지도.
다시 살리자.
뭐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술도 없었나 보네.
내가 대신 맞아줄게, 이를. 롱배를 내가 대신 맞아줄게. 내 뒤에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왜?
아,
스킬 쿨이었나?
예, 2가 없었어.
아, 그러면 굳이 그럴 필요 없었는데.
다들 열심히네.
아, 2 있으신 줄 알고
아쉬운데?
술이라도 있으면 술을 만들 텐데.
갖고 란 거예요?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이게 근데 우리가 사고 당하시한 거라, 코너에서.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까비.
근데 다이린 스태미나 필요 없음.
아, 그니까 스킬은 필요 없는데,
아니 그냥 내가 템을 만들어야 돼. 템을 만들어야 돼.
아, 아이템이 안 나와.
아, 뭐야.
<laughs> 아이템 만들 스테가
아, 맞지. 맞아.
다 문 닫았어.
없어서. 예, 그래.
그치, 아이템 만드는데 스태미나 필요하죠.
예, 예, 예. 까비, 까비.
지금 성갑하고 그 오토바이면 나올 수 있었는데.
아이, 니 팀 버려라뇨. 그런 게 아니지.
<laughs> 괜찮아요.
아이고, 아쉽네.
까비 까비.
스테가 없으니까 템을 못 만들어. 리다, 네, 제가 리다를
아, 근데 되게 우리, 아니, 근데 다들 잘 싸운 것 같아. 되게 잘 싸웠어. 나 그냥 끔살 당하고 시작했는데.
제,
원래 제가 원래 궁이 그 피오라 향이 썼거든요.
네.
근데 혜진이가 막아줬어. 몸으로 막았어.
아, 시체가?
아니, 아니, 아니. 그거
아, 일반 해진이가? 아, 근데 그게 오히려 더 좋긴 했는데? 해진 마무리해야 가능성이 있었던 거라, 그건.
새로운 술이 있는 곳으로 가보자.
맞지, 맞지.
1분 후 마지막 금지구역이
덕분에
스테템 도중에 아예 못 만드나?
지정됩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스탯템 가능한 게 아마, 그, 묘지 안 들리죠?
없을 거예요.
묘지 안 들리면, 그, 해봐야 그 성당에서 우유 조금 나오면 우유 좀 빠시는 거.
그러면 내가 좀 남겨둘게, 꿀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꿀물 남겨서 그 양궁장에 뿌려둠.
양궁장에.
오케이.
어디 술 숨겨놓은 데 없나?
아, 진짜 스테 아깝다. <laughs> 성급하게
이게 너무, 너무, 그니까, 내 입장에서는 너무 지체됐어.
까비, 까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냥 빨리 가서 그 모래사장 그냥 우리가 먼저 자리 잡았으면은 우리 성장이 더 높아가지고 그냥 이기는 싸움이었는데.
자동으로 열리는 상자를 만들면 얼마나 좋아.
리다를 솔로에서 하다가 접은 게 스태미나 때문에 빡쳐 갖고 이게.
성가시네.
아, 맞아. 이게 초중반까지 리다가 스탯템 없으면 그 템 만들어서 개빡쳐가지고. 그래서 요즘 그 호텔 글러브 리다가 좋은 게 스탯템도 만들면서 가지고 그게 되게 편하더라고.
다들 열심히.
일단 묘지 3명임. 성당 쪽 조심. 항구 5 묘지 셋.
어, 그러게요.
성당 아주 미어 터질 예정.
그러게요. 리다 잘 도망가야겠다.
묘지 3 명이면은 근데 무기 얘네는 무기 안 나오거든요. 전 무기 나오고.
오케이.
볼까?
근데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야.
그냥 조심은 해야겠네요.
가봅시다. 오케이.
내가 컨트롤이 좋아야 되는데.
그 뭐야, 쟁이님.
적당히 잘 고르면 귀찮은 일 없이 쉴
네.
그거 붕대 하나 가져가야 돼요?
수 있겠어.
붕대, 나 충분한데?
아니, 아까부터 그 뭐야, 그 뭐야, 포스코나 뭐 그런 거 있을 때 계속 붕대 얘기가 나와가지고.
아, 그거는 아까는 붕대를 내가 못 구했음.
그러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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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원래는 붕대 남음.
그래서 원래 부족한가 싶어서, 원래 부족하면은 저 어차피 붕대 하나 팔에 껴서 가지고 갈 수 있어서. 그래서 여쭤본 거라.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뜬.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난 바로 쓴다.
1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아, 벌써 스테 다 달았어. 정신 나갔네.
서둘러주세요. 빈틈투성이에요.
꿀물 3개 준비 중.
오케이.
오면은 꿀물.
나이스.
아, 리다 주인이 다 뚫었나? 아, 이거 유리병 갖고 이거 만들어야겠다.
<laughs>
양궁장 CC 먼저 켜놓을 예정. 현재 시간 1분 15초. 늦지 않게 와야 함.
종이가 없긴 한데 아 여기 뭐야 자이라고 애들 조합하고 있다. 무서워. 저기 애들 몇 명이 여러 명 있거든요.
그냥 못 챙길 것 같으면 적당히 그냥 양궁장 와서 종이
종이 안 나올 것 같으면 그냥 양궁장 와도 됨. 양궁장 종이 있음.
아니, 그게 아니라 자이라고 걔네가 같이 있다니깐요.
챙기면 돼.
리다하고 같이 조합하고 있다니깐요. 텔 앞에서.
아, 그래서 텔 타기가 힘들다고?
텔 타기 힘들어요.
그럼 고주가 쪽으로 달려보는 건 어떤?
나쁘지 않은 선택.
차라리? 그러면.
틈을 기다리는 것보다 다른 쪽으로 꺾는 게 확실히 빠를 수도 있음.
일단 갈게요.
그게 훨씬 빠를 텐데.
양궁장 아무 사운드도 없음.
어우.
일단 꺾어 갖고 그쪽 가고 있는.
근데 굉장히 무서움. 빨리 왔으면 좋겠음.
어쩌다 보니 그쪽으로 갈게요.
오케이.
저 그럼 가는 거 좀 늦어져요.
오케이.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오케이. 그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
아.
곧 있으면 도착 아니?
그죠? 처음부터 달렸으면 조금 더 빠르겠다.
참.
그러면은 시간 괜찮을
이쪽입니다.
어우.
마지막 누군가가 연쇄 중입니다.
노란 핑의 종이.
오케이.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이거를 뭐죠?
근데 왜 고무가 안 나와 이거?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영상 잘
오케이.
있습니다.
뽑혔습니다.
이게 꿀물
오케이.
승리했습니다.
넣어놨으면 여기 꿀물.
승리자를 위한 술 한 병 정도.
나이스.
아 종이하고 승복 제가 챙겨 놨어요.
오케이, 꿀물도 챙겨주셈.
나이스.
아 꿀물이요?
저 양호정 탈중.
오케이, 이번에 굉장히 잘 모임.
저 철판이랑 여기 접착제?
빠르게 야동 잡고 내려갑시다.
철판 접착제.
꼭 내가 해야 돼.
오케이, 철판 접착제 나이스.
철판 필요하세요?